끝난 애한테. 누가 이거다. 오. 아, 배고파. 뭐 먹고 싶어?
저요? <laughs> 저 거기
그래서 소개는 언제 시켜줄 거야? 그것만 기다리고 있어. 이것도 뭐 동호회 내 괴롭힘인가? 그런 거 있잖아. 직장 상사 막 계속. 나이스 샷.
오늘 밥 먹으러 오신 거예요?
의리. 거의 살아있는 의리 그 자체다. 나를 그렇게밖에 안 보는 거야. 정, 사람 없으니까 정수해주려고 왔잖아.
음,
슬아, 인생이 그렇다.
네? 뭐가요?
서로 챙기고 배려하고 신경 쓰면서 많이 배워가라 나한테. 아직 어리니까. 단톡방에 올리는 내 글을 보면서 욕을 많이 하겠지만 저 새끼 뭐지 하면서. 오, 나이스 샷. 뼈해장국 먹을까? 추운데?
저요? 아, 네.
아니, 아니네?
아, 근데 아니요.
신조어야? 예니오는 들어봤는데 아니, 아니냐.
<laughs> 데이트하러 가기로 했어요.
처음에 부정하다가 뒤에 긍정해버리기.
<laughs>
오, 사, 삼. 데이트 어디가?
아니, 남자친구 손가락이 지금 손, 손톱을 좀 다쳐가지고 손을 문에 찧었거든요?
해커는 손가락에 생명인데. 어. 오. 헐.
그래가지고 아니, 걔가 제가 들어오니까 이게 잡아주고 있었고 저는 몸으로 닫으려고 <laughs> 이렇게 서 있었는데 <laughs> 그러니까 문이 확 닫히면서 얘 손톱이 다친 거예요.
너가 문 닫았어? 아. 와우.
무서운 아이구나 너.
그래가지고 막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아파가지고 바늘로 막 이렇게 찌, 피 빼고 피, 피 뽑고 그랬어요.
어, 어, 어. 아이고, 고생했네. 남자친구가 뭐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하거나.
<laughs> 그건 아닌데.
맞아, 손가락 조심해. <laughs>
문이 너무 확 닫혀가지고.
그래, 문이 잘못했겠지.
그래서 <laughs>
좋은 자세야.
가가지고 이제
와, 나이스 샷. 아, 이거 핑크 못 쫓아가네요. 좋다. 나이스 샷. 아, 배고파.
진짜 심심해서 나온 거죠.
할 거 많아요.
아, 할, 할 거 없어서.
아니야. 이거 어른에 대한 예의가 없네. <laughs> 의리 하나로 아주 요사스러운 혀를 가졌구나. 혀로 사람 잡겠어.
아,
왜 나오는지 이유 알려줘?
네.
너, 너한테 소개팅 받으려고 나왔는데?
심심해서 나온 거 아니에요, 그냥?
야, 예슬이 한 거 보고 음, 이번 주 무조건 가야 이렇게 노력하는데 좀
네. 그 노력을 밖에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?
그래서 두루두루 레슨 주는 거야 나한테.
네.
이렇게 해라. 이성은 이렇게 만나는 거다. 또 배울 게 있으면 배워야지 어린 친구한테도. 오, 사, 삼, 나이스 샷. 그래, 좀 연애 고수가 알려주라 예슬아.
저요.
어떻게 해야 되는지. 그냥 넌 안 돼 이런 거 빼고. 좋다. 아, 뭐가 문제야?
연애 못한 이유요?
오, 사, 삼, 이. 아, 나이스 샷. 여자 입장에서 얘기해줘.
나, 나이?
요사스러운 이렇게. <laughs>
좀 더 일찍 가, 가셨어야
그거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나이, 그런 말도 있잖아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. 나이샤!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? 숫자. 지금 우리 얼마나 대화, 대화가 잘 통해.
근데 평균, 평균이 있잖아요. 약간,
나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잘 되는 거 오랜만인데? 그럼 평균의 함정에 갇혀야 될까 우리가?
웬, 웬만하면 따라가는 게 낫죠.
아, 나이스! 이거 네이비가 이기겠구만. 와!
어, 아, 너무 춥다.
나이스.
아,
아, 나 그냥 더워서 이랬는데 왜, 왜 저래? 오바가 좀 심하신데요? 십이 초! 십이 초! 삼 점 아닌데?
어,
나이스. 꼭 그런 애들 있더라고.
뭐요?
옷 벗어줄 것도 아닌데 아 이러고 번호 물어보려고 한 것도 아닌데 막 아, 남자친구 있어요 이런 애들.
아, 여기처럼요?
그런 느낌이었어. 아이, 아이고. 어. 아, 뭐야 이거. 원샷? 예전에 내가 부산대 출장 갔다가 번호를 한번 따오려고 했거든.
네, 네,
그래서 딱 저기요 했는데 돌아오자마자 저 남자친구 있어요.
네.
<laughs> 실제로 당했다.
근데 따려고 했었잖아요.
어?
따려고 했잖아요.
아니지. 그래고 듣고 순발력 있게 뭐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아무 말도 못했어. <laughs> 일 분 남았습니다. 삼 점? 어이씨. 오십 초! 육 점 차! 시간이 너무 없다.
네. 뭐야, 십삼 초. 이십오 초. 와. 이십 초. 아이씨, 뭐야. 삼 점 쏴야 될 것 같은데. 팔 점 칠 초. 육, 오, 사, 삼, 이. 뭐야, 이거. 이 초 남았습니다. 일, 이. 아.